어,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귀한 주님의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이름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한 예배 가운데 우리를 초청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힘입은 우리가 오늘 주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메말랐던 하나님을 향한 생명력이 회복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게 하시고, 더욱더 주의 말씀을 깨닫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호흡을 맞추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청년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살아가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네, 저희 청년부가 이번에 어, 카자흐스탄으로 비전 트립을 은혜롭게 다녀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현지에 파송되었던 어, 화면 바꿔줘도 돼요. 네. 어, <laughs> 현지에 파견되었던 어, 어, 비전 트립 팀과 또한 한국에 남아서 어, 우리가 어, 열심히 후원했던 또한 한국 어, 선교 지원팀에게도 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셔서 같은 은혜를 우리가 어, 깨닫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도전받았지만 어, 또 각자가 받은 도전들이 다르겠지만 어, 저에게 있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이 있기에 저희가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음, 제가 그곳에서, 그곳에서 이제, 어, 간증을 함께 나눴던 내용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어, 그 부분이 저에게 굉장히 인상 깊었기 때문에 오늘 말씀과 함께 연결되는 부분에서 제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카자흐스탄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는 어, 복음이 들어가서 이렇게 예배하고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던 예배의 모습으로 예배 온전히 할 수 없고 또한 기도할 수 없고 또한 교회에 모여서 자유롭게 이제 어, 예배할 수 없었던 모습들을 우리가 직접 보고 왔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얼굴 가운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늘 기쁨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인해서 기뻐했냐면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로 인해서 기뻐했던 그들을 발견하면서 우리 가운데 굉장히 큰 동기부여가 됐던, 저에게 굉장히 인상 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그곳에서 간증을 했었고 제가 여러분께 몇, 몇 차례에 걸쳐서 간증한 내용이 있지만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아버지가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기독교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없을 때에는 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뻤습니다. 충분히 기뻤습니다. 어, 제가 살던 곳은 민통선 지역입니다. 민간인 통제구역 아니었기 때문에 별로 비교할 만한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대부분 뭐 대부분 어, 제가 기억으로는 뭐 삼십 명이 안 넘는 어, 이제 학교 아이들, 그러니까 늘 학교는 일반만 있었어요.
이 반이 없었습니다. 아, 이해를 못 하시는군요. 아무튼 학생 수가 제한이 되어서 인원이 이 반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 반에 열 몇 명, 어, 또 이 학년에 일 반에 몇 명 이렇게. 저의 기억 가운데 학교는 늘 일 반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제 나이에 비추어서 아, 안 어울리지만 다 고무신을 신고 다녔어요. 아, 뭐 티비에서만 보는 이야기들이죠. 네. 아, 고무신이 잠수함이 되고 고무신이 비행기가 되고 그걸로 다 아, 기뻐했기 때문에 비교할 만한 대상이 없었기 때문에 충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린 기뻐할 수 있었고 일용할 양식으로 인해 감사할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아, 교회 임지를 이제 울산이라고 하는 대도시로 옮겨오시게 됐어요. 그 당시 차로 열아홉 시간인가 열일곱 시간인가 왔어요. 왜냐하면 어, 소양강댐에서 배를 타고 나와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또 육로로 또 거의 한 아홉 시간, 열 시간을 와서 울산에 정착을 했는데, 아, 울산에 와서 보니까 너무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학교에 반이 몇 반이 있어요? 열두 반이 있는 거예요, 학년에. 그걸로 부족합니다. 오전반과 오후반이 있었어요. 별로 놀라지 않으시는군요. 아, 딴 세상에 살고 있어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눠서 수업을 진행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아이들과 너무 많은 풍요로움 가운데에서 이제 보이는 경쟁 같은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 당시는 고무신만으로 충분히 기뻤는데 이제 뭐 이렇게 브랜드가 아니면 이상해지는 거죠. 나이키 아니면 뭐 나이카 <laughs> 뭐 이런 짝퉁 같은 거 신고 오면 굉장히 주눅 들고 좀 상대적으로 위축되고 이제 그런 시간으로 변환이 된 거죠. 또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면 오락실이 있었던 거예요. 아, 뭐 화려한 막 현란한 음악과 함께 게임에 몰두하면서 돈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어린 시절 절실히 느끼게 됐죠. 그러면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했던 그것이 나에게 기쁨이 되었던 시간 가운데서 이제 비로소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저에게 어떤 도전들이 들어오냐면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견줄 만한 이 땅의 즐거움들이 나에게 질문거리로 도전을 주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그 사랑으로 일용할 양식이 충분하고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 없었는데 막상 대도시로 옮겨지고 나서 이제 비로소 이제 경쟁 사회에 뛰어들고 비로소 사회다운 사회에 들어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견줄 만한 다른 즐거운 소식들이 이제 울산 상업지구라서 막, 막 저에게 몰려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기준이 아직은 분명하지 않았던 어린 저에게 있어서 어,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죠. 다 기뻤던 것들이죠, 그렇죠?
어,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도 기쁜 내용이지만 어, 오락실 가서 오락하는 것도 즐겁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여행 다니는 거 즐겁지 않습니까? 맛있는 거 먹는 거 즐겁지 않습니까? 어, 즐거움이 그리스도의 기쁨과 막 섞이면서 내가 어떤 기쁨으로 살아가야 될 존재인지에 대한 도전들이 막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정작 내가 필요했던 아버지는 내 옆에 계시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항상 어, 이 바쁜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강단에서 이제 사랑을 이야기하고 희생을 이야기하고 십자가를 이야기하지만 저의 피부에, 제 눈높이에 전혀 다가오지 않는 허망한 사랑의 이야기만 들렸을 뿐이죠. 갈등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어느새 그 영원하지 않은 기쁨인 이 땅의 기쁨 가운데서 더 어, 제가 무게중심이 옮겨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께 받, 받지 못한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에게 그 사랑을 받기 위해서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이 많고 그 친구들이 느끼는 즐거움 가운데 내가 노출되어서 어느새 그들이 즐겁게 하고 있는 뭐 오락실과 아, 그 유흥 문화와 뭐 술과 담배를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주일날 교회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예배 드렸을까요, 드리지 않았을까요? 새벽기도 드렸을까요, 안 드렸을까요? 다 드렸어요. 새벽 두 시까지 술 마시고 <laughs> 새벽 네 시 반에 교회 가서 새벽기도하고, 갈등의 시간들이 있었어요. 정리되지 않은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 어느새 기쁨의 그 무게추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잠깐 누리는 기쁨 가운데 많이 쏠렸던 적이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를 보내면서 지냈던 시간들의 시간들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 가운데서, 그 시간 가운데서 저와 전혀 상관없는 한 분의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 저를 이제 불러내셨습니다. 청소 시간에. 왜 불러내셨을까요? 좋은 의도로 불러내셨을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학교 분위기를 망치기 때문에, 제가 아, 나름대로 그 또래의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얘만 자르면, 얘만 자르면 학교가 다시 정상화가 될 것이다라는 굳은 믿음 가운데서 담임 선생님이 저를 부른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는 미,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부모님이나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해서 이제 가정기록부를 보신 거죠. 봤는데 담임 선생님 생각은 어떤 생각이었어요? 얘는 부모가 없거나 편부 편모 가정이거나 아니면 가족 가운데 이 불량한 사람들이 분명히 엮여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 가지고 가정기록부를 탁 열었는데 부모님이 살아계신가요? 돌아가셨을까요? 살아계신 거예요. 부모님의 직업은 목사인 거죠. 담임 목사님이 충격을 받으신 거예요. 그, 그 충격에서 헤어나오기 위해서 그 자초지종을 질문하기 위해서 저를 불러내신 거죠. 청소 시간에 제가 불려나가서 어, 그분께 딱 한마디를 들었습니다. 네이티브로 경상도 분이셨거든요. 아버지가 목사님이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어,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과 저의 삶의 태도를 지적하시는 메시지로 저는 정확하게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만큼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내가 어린 아이 때에 이미 고백했었고 그것을 분명하기 때문에 교회 주변은 맴돌고 있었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준 십자가의 그 기쁨의 소식보단 이 땅에서 잠깐 누리는 기쁨에 내 마음이 흔들렸던 적이 있었음을 그 선생님이 나를 지적하는 그 메시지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로 제가 듣게 되었던 거예요. 저는 그 선생님과 뭐 그렇게 어떤 관계가 있어서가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그 선생님의 입술을 통해서 저에게 말씀하신 그 내용 가운데 그 자리를 뜰 수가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눈물로 사십 분 동안 그냥 회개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은 내가 무시하는 그 시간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셨고 내가 다른 것 가운데 기쁨의 소식을 찾는 과정 가운데서도 나를 버리지 않고 나와 함께 하셨던 그 순간이었음을 저는 그 자리에서 회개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느꼈던, 제가 찾아다녔던 그 즐거움, 그래서 제가 다시 하, 하나님 정말 이 땅에 잠깐 누리고 사라질 기쁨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기쁨을 제가 살아내기 원합니다. 제가 그것을 맛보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리지 못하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일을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그때 했어요. 뭐가 있을까요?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많이 있는데 그 순간 저에게 기억, 기억났던 내용이 뭐냐면 제가 아주 어렸을 때 한 다섯 살인가 그때 고백했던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 제 목사할게요. 그 기억이 나는 거예요. 목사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절대 갈 수 없는 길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나게 하셔서 제 입술 통해서 그것을 고백하게 하셨어요. 하나님 저 목사하겠습니다. 한순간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의지하며 하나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그 결단을 제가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부와 함께 카자흐스탄에 우리가 갔죠. 그리고 그것들이 저에게 인상 깊게 들어왔던 거예요. 여러분, 선교사님들의 많은 희생과 또한 많은 노력과 많은 한국교회의 기도와 지원 때문에 그곳에 지금 선교센터가 지어지고 예배하는 자들이 한 명 한 명씩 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예배하는 자들을 우리가 만나고 왔어요. 그런데 선교사님이 우리 가운데 당부하신 내용이 있어요. 뭐냐면 오직 기쁨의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이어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그들에게 어떤 뭔가 후원하거나 돕는 일을 하고 싶어도 그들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다른 기쁨의 내용을 혼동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아직 그들은 믿음에서 정리되지 않았고 성숙하지 않았고 저와 같은 시행착오를 겪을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선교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가 아무리 기쁨과 자발적이고 순수한 마음으로 한다 하더라도 복음보다 더 기쁜 소식이 그들 가운데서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꼭 저희들을 통해서 무슨 일이든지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도전을 해주셨어요. 저에게는 그것이 참 인상 깊었던 시간들이에요. 그렇죠. 우리에게 있어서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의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봐야 돼요. 그 기쁨의 내용들이 영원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인생을 살아보셨지 않습니까? 맛있는 거 비싼 거 먹어봤자 그 기쁨이 얼마나 갑니까? 별로 안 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너무 짧게 끝나버리니까 다른 사람한테 자랑하면서 다른 쪽으로 기쁨을 채우려고 한 적은 없으십니까? 순수한 기쁨에서 우리의 기쁨은 변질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그들 가운데서 그들이 보이는 가짜 기쁨 가운데서 영원하지 않은 기쁨 가운데서 왜 속고 계속 눈치 보면서 그들을 부러워할까요? 그들이 우리를 신경 쓰기나 할까요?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탄이 중간에 우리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에게 누릴 수 있는 영원한 기쁨을 상실하기를 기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어, 너희들이 서 있다라고 자부하느냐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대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사탄의 계략과 전술은 별로 의식하지 못해요. 우리가 의식하는 것은 그들이 가장한, 그들이 위장한 거짓된 영원하지 않은 기쁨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뺏기게끔 만든다고요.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사도 바울은 참 재밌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어떤 범죄 사실, 증명할 만한 사실들을 베스도 총독이 발견했습니까? 발견하지 못했습니까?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증언했어요. 너희들이 고발한 내용을 이 사람을 신문하는 과정 가운데 나오기를, 나타나기를, 증명되기를 내가 기대했지만 그 기대가 아무 의미 없는 것으로 끝나버리고 말았다. 그런데 나는 로마 사람이고 로마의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총독에게, 아니 총독이 아니라 로마 황제에게 이 문제를 가기 위해서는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 갈 수 있다. 나는 못 찾으니까 이제 어, 아그리파 이제 왕이 왔으니까 당신을 통해서라도 그가 범법한 내용들을 내가 찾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 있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 아무리 뒤져도 범법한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냥 베스도가 보기에, 자신이 보기에 사도 바울이 잡혀있는 게 어리숙해 보이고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지난주에 읽었던 말씀이잖아요. 십구 절 말씀을 볼까요? 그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입니다.
지금 베스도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라고 하는 그 존재를 어떤 존재로 취급하고 있는 거예요? 관심도 없고 가치 없는 존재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는 우리에게는 참 큰 기쁨이지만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마치 베스도와 같은 이 세상의 사람들은 어떻게 본다고요? 그냥 예수에 관한 일로 본다고요. 그게 뭐 중요한 거냐라고 본다고요. 그냥 너희들의 종교에 관한 일 아니냐, 교회에 관한 일 아니냐라고 우리를 평가한다고요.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공직과 정의를 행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입으로 고백했습니다. 고발하는 것뿐입니다. 그냥 그렇게 고발할 뿐입니다. 하지만 로마법이라든지 어떤 법 가운데 바울이 위배된 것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석방을 해야 되는 것이 맞죠. 근데 베스도는 유대인들에게도 인정받아서 총독 일을 계속 이어가고 싶은 거예요. 돈을 계속 만지고 그 권한과 그 위치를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공의와 그런 정의는 신경도 쓰지 않아요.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교회 가운데는 그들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무엇인지 그들은 관심조차 두고 있지 않아요. 우린 지금 그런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세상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무엇인지를 증명하고 살아가야 될 책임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다고요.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전화 통화하셨죠? 카톡 하셨죠? 누구라 주로 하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하셨습니까? 무엇을 얻기 위해 하셨습니까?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 가운데서 증언하거나 항변하거나 변호하는 내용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들이 있어요. 사도 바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책임을 지려 하지 않습니다. 자, 책임을 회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아무 말 하지 못하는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책임을 지려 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책임지려 하지 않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책임진 자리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 가운데는 어리석은 겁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믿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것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고백한 삶이었다고, 저도 고백했던 인생이었다고요. 하지만 고백한 것과 살아내는 것에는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이후의 삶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광야길을 걷게 하신 거예요. 광야길을 걷게 하시면서 무엇을 배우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호흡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꿈꾸고 계시는 거라고요. 우리의 주어진 이 주어진 하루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노출되는 그 상황, 관계와 상황 가운데서 무엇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상관이 있으며 오늘도 나에게 기쁨의 유일한 주체입니다를 고백하기를 기대하고 계시다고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진정한 기쁨이 되십니까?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그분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없이 슬퍼한 적이 없고, 하나님 없이 좌절한 적이 없고, 하나님 없이 기뻐한 적이 없으십니까? 만약에 그런 것들이 다 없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비전 트립을 가서 카자흐스탄을 방문하면서 저에게 그것이 가장 인상 깊었던 내용들이에요. 어느새 대한민국이 부유해지고 어느새 대한민국이 편리해지고 선진국 반열에 들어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준 십자가의 기쁨의 내용보다 다른 기쁨의 내용들이 전 세계에 퍼져가는 것들을 저는 마음 아파합니다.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지만 대한민국 가운데 기도로 예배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늘 누리고 있는, 우리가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한 기쁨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선포되고 있는지를 상대적으로 발견하면서 저는 참 마음이 아프고 회개할 수밖에 없는 통찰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그 기쁨을 가지고 오늘 주어진 이 시간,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기쁨을 살아내야 될 책임이 있는 성도들이며 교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무것도 가치 없는 것 가운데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라고 평가받고 있지만 우리에게 그 사랑은 진실하며 그 사랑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며 그 약속은 성취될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오늘 주어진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그 영광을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 오해와 이 모욕들을 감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되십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 형편에 있습니까?
장차 자신이 누릴, 아니 지금도 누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기쁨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입니다. 십자가의 모욕입니다. 십자가의 오해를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후에 어떤 삶이 예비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영광이 사도 바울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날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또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날 베스도와 같은 사람들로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그 능력이 무엇인지 관심도 두지 않는 이 땅 가운데서 그들이 관심 갖고 있는 것은 잠깐 누릴 만족과 그들의 배를 불려줄 일만 관심 갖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책임을 가지고 그 자리를 지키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 교회로 부름을 받기 위해서 오늘 주어진 자리 가운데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만 아니면 돼가 아니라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이렇게 망가져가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회복하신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 그 자리에서 묵묵히 우리의 기쁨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임만을 자랑할 수 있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살아가기를 애쓰는 저와 여러분, 교회만이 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이 땅의 희망은 교회에 있습니다. 이 땅의 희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주어질, 주어진 이 시간 가운데서 다른 기쁨의 내용과 복음을 대체하지 않는 그 결단 가운데 온전히 주어진 자리에서 십자가가 세워지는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